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일월 이십삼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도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 관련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이전에 전해드린 내용을 좀 더 추가적으로 전해드리는 방식을 위주로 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 언팩, 계속해서 미국 시간 기준으로 이월 구일 그리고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이월 십일 새벽 영 시에 진행될 것이라는 내용 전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Twitter 아이티울츠가 테크 인사이더를 통해 이번 언팩의 자세한 시간이 언급되었는데, 테크 인사이더 또한 이월 구일 동부표준시 오전 열 시에 진행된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즉 이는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이월 십일 새벽 영 시에 진행되는 것이 유력해 보이며, 이는 삼성 공식 홈페이지 내부 소스를 통해 확인된 사항이라고 합니다. 또한 함께 광고 진행하는 우주폰과 확인해본 결과 이번 언팩은 이월 십일에 진행하되 사전 예약은 이월 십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진행되고 사전 예약 개통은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정식 출시는 이십오일에 진행될 것이라는 단독 내용을 이 주 전부터 계속 전해드려왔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테크 인사이더도 동일한 일정을 언급하였고, 이렇게 되면서 우리나라 또한 십사일부터 사전 예약 진행하는 것이 유력해 보입니다. 참고로 십사일은 온오프라인 판매점 사전 예약으로 모두 해당되기는 하지만 지난 팔월 십일일에 Z 플립 쓰리와 폴드 쓰리가 발표됐었을 당시에는 십칠일에 정식 사전 예약이 진행되기는 했었지만 일부 삼성 디지털 플라자 매장과 일렉트로닉 마트에서는 팔월 십일 저녁에 발표하고 십일일부터 자급제 모델을 사전 예약을 받기는 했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테크투데이 영상을 시청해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시노스 이천이백이 탑재된 에스 이십이 긱벤치 파이브 싱글 코어 점수 같은 경우 천백에서 천이백 점대, 그리고 multi-core는 높으면 삼천오백 점대까지만 기록이 되면서 공식 스냅드래곤 점수보다 낮은 점수로 기록되는 것이 확인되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에이엠디와 함께 개발한 엑스클립스 구이공 지피유가 탑재된 엑시노스 이천이백의 자세한 그래픽 벤치마크 성능이 추가적으로 유출되었는데, 지피유 관련 성능을 결과적으로 알려주는 긱벤치 파이브 불칸 스코어에서는 제일 낮은 점수대로는 팔천이백육십육 점, 그리고 제일 높은 점수에서는 구천백사십삼 점까지 기록이 되었는데, 이는 오천팔백 점에서 최대 육천삼백 점대까지 기록이 되는 스냅드래곤 에잇 일 세대보다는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하지만 불칸 스코어 같은 경우 오직 게이밍 그래픽 성능이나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카메라 앱이나 편집, 그러니까 머신러닝과 이미지 후처리 등 이런 부분도 포함이 된 점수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게이밍 및 지피유 성능으로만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기존의 Twitter 아이티울츠가 이샨이 언급한 바론 게이밍 그래픽이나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쓰리디마크 지에프엑스 벤치 아즈텍 루인스 점수 기준으로 백구 프레임이 기록된다고 언급된 바 있었으며, 이는 백사십삼 프레임으로 기록된 스냅드래곤 에잇 일 세대보다는 낮은 수치입니다. 결론, 칩셋 및 성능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로 나와봐야 자세하게 알 수 있는 사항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